안녕하세요. 폐기물을 안전하게 버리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폐기물을 취급 또는 버리는 과정에서 구동부와 피구동부의 협착점에 손가락이 끼는 경우가 간혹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력원이 있는 밸브류는 취급 시 특별히 유의해서 취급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동력원이 있는 밸브의 취급 안전입니다. Butterfly 밸브, 일명 AOV라고 하는데요. 보통 하단부에 밸브 동작부가 있고 상단부에는 밸브 구동부, 동력원이 에어가 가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상시에 현장에서 핸들로 조작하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AOV 같은 경우는 철거 시 개방 상태를 유지해서 관련 배관의 유체를 drain out을 시키는 것이 필요하고요. 취급 시에는 폐쇄 상태, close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보통 AOV 같은 경우 폐기물로 처리했을 경우 동작이 될 수 있는 동력원이 에어와 hand wheel입니다. 그래서 AOV 같은 경우는 내부에 에어 또는 스프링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인 모를 이유에 의해서 이 밸브의 개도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락킹을 하기도 하는데 락킹이 풀리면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hand wheel을 조작을 하면 밸브의 개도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폐기물로 처리할 때는 assay로 버리기 때문에 보통 hand wheel을 잡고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hand wheel이 약간의 돌아가고 밑에 밸브 구동부를 만질 경우 구동부와 고정부 사이에 협착점이 형성이 되는데 그 협착점에서 손가락이 낄 경우 찰과상이 발생될 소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폐기 시는 폐쇄 상태를 유지하든지 커버를 부착해서 내부의 협착점에 이물질 또는 손가락이 끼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폐기물을 처리할 때는 hand wheel을 분리하고 구동부도 분리하고 밸브와 분리해서 완전히 밸브가 임의적으로 동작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동 밸브인 MOV도 유사한데요. 철거 시는 구동부와 작동부를 분리하고 MOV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전기가 상실되기 때문에 구동될 확률은 희박합니다. 그렇지만 hand wheel이 장착이 됐을 경우는 하단부에 있는 밸브가 동작이 될 수 있으니까 고정장치, 락킹 장치를 반드시 확인 후에 폐기 처분하는 것이 좋다고 하겠습니다. 밸브 취급의 안전을 위해서 밸브 설계 개념을 숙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KOSHA 가이드에 있는 내용인데요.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자동 조절 밸브들은 화재 시를 대비해서 고장 시 닫힘 형식으로 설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비상시에는 수동으로 열거나 닫거나 하는 밸브 조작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수동으로 조작을 할 때는 특별히 계통에 interlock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암모니아, 염소 등 고압가스 시스템에 과유량 체크 밸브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요. 열팽창으로 인한 과압에 대비하기 위해서 butterfly 밸브에 구멍을 내서 안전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압, 인화성 물질 또는 독성 물질을 취급하는 시료 채취 밸브에 물질이 계속 흘러나가지 않도록 스프링에 의해서 잠기도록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설비가 있습니다. 제어가 불가능한 반응을 멈추게 하거나 내부의 소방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수동으로 기동시키는 물소화 시스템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비기간 중에 공기로 기동되는 AOV들은 잠금 장치를 하거나 기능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밸브의 개폐 여부를 시각적으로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스템의 위치나 포지션을 통해서 밸브의 위치를 파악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MOV, AOV 등 전동 밸브의 구동력이 살아있는 밸브를 취급할 때에 안전하게 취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